코코 보러 가나요? 기분이 좋아요? 오른쪽. 서연이 코코 태어날 때 여기. 엄마다! 엄마! 엄마 안아주세요. 보고 싶었어? 코코한테 노래, 들, 노래 들려주려고 갖고 왔지?
태어났어. 서연이도 여기 안에서 이제 애기 옷 입혀서.
오, 나옵니다.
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여섯 시 십삼 분 삼천이백. 있어요? 그러니까 흘릴 수 있어요? 추리면
네, 감사합니다.
이쁘게 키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코코 안녕.
어때? 귀여워?
코코 안녕. 이제.
언니가 이거 보여준대, 들려준대. 또 콕 찍으면 또 노래가 나온대.
그렇죠. 언니야, 언니.
<laughs> 서연이도 안아볼래? 안아봐봐. 어, 와, 안았어. 동생 안았어.
이제 내려가 볼까?
어, 음, 코코야, 이제.
코코. 언니야.
어때?
눈 떴어.
아이고.
눈
인형 같아, 인형.
눈 부셨어. 코코, 코코 방에 들어가 보자.
아직까지는 그렇게 안 돼.
같이 안아야 돼. 예, 와, 와, 아빠랑 서연이가 이렇게 키워놓은 거야?
와.
우와.
어.
짜잔. 봐봐.
이라.
코코아 보여줘야지, 코코.
그거 찍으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했어요.
코코가 서연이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래. 응. 코코가 서연이 언니한테 주는 선물이야.
우와. 볼까? 우와, 너무 예쁘다.
와, 서연이 언니.
어, 여기, 여기 밑으로 놓을까? 여기다, 그렇지?
괜찮아. 옆에 놔도 돼. 아유.
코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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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왜? 어, 고마워, 코코야 해줘.
그런데
이거 이렇게 바꿔 끼는 거래. 안에 있는 거를.
고마워, 코코야.
이거를 이렇게 바꿔 끼는 거.
코코야, 고마워 해줘. 애기 힘들어. 애기 힘들어.
응.
이건 내 거고 이건 코코 거야.
응.
이거 다 서연이 거야. 응.
코코야, 고마워.
코코야 고마워 해줘. 코코가 서연이한테 주는 선물이야. 코코 고마워 해줘.
원.
고마워. 언니 선물해줘서 고마워.